안녕하세요. 오늘은 글로벌 AI 인프라 폭풍 성장과 그 중심에 선 오라클, 그리고 국내 협력사 엑셈의 기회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최근 오라클 주가 급등, 오픈에이아이의 초대형 계약, 그리고 엑셈의 실적까지 연결되면서 AI value chain 전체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글로벌 AI 인프라 big issue, 오라클의 폭발적 상승. 먼저 오라클 주가부터 보겠습니다. 구월 십일 뉴욕 증시에서 오라클 주가가 무려 삼십오 점 구오 퍼센트 급등, 종가 기준 삼백이십삼 점 삼삼 달러에서 마감했습니다. 천구백칠십칠 년 설립 이후 하루 상승폭 기준 사상 최고 기록입니다. 이 배경은 명확합니다. 인공지능 시대가 본격화되면서 클라우드 인프라 수요와 계약이 폭발적으로 증가했기 때문입니다. 오라클은 클라우드 인프라 부분에서 아직 이행되지 않은 매출 의무, 즉 알피오가 무려 사천오백오십억 달러, 지난해 대비 삼백오십구 퍼센트 증가했다고 밝혔습니다. 올해 클라우드 인프라 매출만 백팔십만 달러로 전년 대비 칠십칠 퍼센트 늘었고 향후 사 년 뒤에 무려 천사백사십억 달러까지 커질 전망을 내놨습니다. 이 발표와 동시에 시장은 오라클의 클라우드 지배력 강화에 환호했고 도이치방크는 AI 인프라 분야에서 선도적 위치를 확고히 했다고 평가했습니다. 주가 급등에 불을 붙인 건 바로 오픈에이아이와의 삼천억 달러 규모 클라우드 계약입니다. 이천이십칠 년부터 오 년간 진행되는 이 계약은 사 점 오 기가와트 전력 용량을 갖춘 데이터센터 자원 제공 규모인데 이는 후버댐 두 개 분량의 발전량에 해당하는 수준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오픈에이아이의 도박에 가까운 선택입니다. 현재 연매출이 백억 달러 수준인데 매년 육백억 달러를 지출해야 하는 초대형 계약을 맺은 겁니다. 당장 적자가 확대되더라도 지피유 공급난 속에서 연산 자원을 장기적으로 확보하기 위해 오라클을 택했다는 전략입니다. 반면 오라클도 리스크를 안고 있습니다. 연간 영업 현금 흐름 이백십오억 달러보다 많은 이백칠십사억 달러를 이미 데이터센터, 칩 설비에 지출했고 부채 비율이 무려 사백이십칠 퍼센트에 달합니다. 그러나 이 리스크조차도 시장은 AI 인프라 패권 전쟁이라는 더 큰 기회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오라클 이슈와 함께 다시 주목받는 게 바로 스타게이트 프로젝트입니다. 미국에서 무려 오천억 달러, 우리 돈 칠백삼십조 원을 투입해 초대형 AI 데이터센터와 인프라를 구축하는 프로젝트인데요. 오라클, 소프트뱅크, 오픈AI, 그리고 삼성전자가 모두 얽혀 있습니다. 여기서 국내 기업 엑셈이 부각됩니다. 엑셈은 오라클, 소프트뱅크와 이미 협력 관계를 맺고 있으며 삼성 클라우드 플랫폼에서도 자사 솔루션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특히 자사의 핵심 제품인 맥스게이지와 엑셈원은 데이터베이스 성능 관리와 아이티 시스템 전구간 모니터링을 지원하는 플랫폼으로 글로벌 AI 데이터센터 운영에 필수적인 기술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즉 오라클의 확장이 곧 엑셈의 기회로 직결되는 구조입니다. 오라클의 성장은 단순히 글로벌 이슈로 끝나지 않습니다. 국내에서도 협력사와 관련 업체들이 연쇄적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삼성 에스디에스, 엘지 씨엔에스 같은 클라우드 데이터센터 기업들, 더존비즈온 같은 소프트웨어 기업들, 그리고 오라클의 엠엘씨씨 납품하는 코칩, 오라클 디비 성능관리 솔루션을 공급하는 엑셈이 모두 수혜권에 들어왔습니다. 실제로 오라클 주가 폭등 이후 코칩은 이십이 점 팔팔 퍼센트 상승, 엑셈도 육 점 육일 퍼센트 급등하며 시장 반응이 즉각적으로 나타났습니다. AI 시대의 value chain은 단순히 반도체에 국한되지 않고 클라우드, 데이터센터, 소프트웨어, 성능관리 전 영역으로 확장되고 있다는 점을 보여주고 있는 대목입니다.
엑셈은 최근 실적에서도 성장을 입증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반기 연결 기준 매출액 이백사십이억 원으로 역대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다만 인건비와 고정비 부담으로 영업손실 이십오억 원이 발생했지만 회사 측은 아이티 업계 특성상 하반기 매출이 집중돼 이익 개선 여지가 충분하다고 설명했습니다. 사업 부분별로 보면 DB 성능 관리와 애플리케이션 성능 관리가 모두 전년 대비 증가했고 금융권 고객사가 확대된 인터맥스 매출도 구억 원 이상 늘었습니다. 또한 AI 분석 솔루션 우드페커를 대기업과 대학에 납품했고 공공 AI 플랫폼 구축 사업에도 응찰하여 데이터 AI 기반 매출도 확대 중입니다. 즉 오라클이라는 글로벌 거대 고객사의 성장에 직접적인 낙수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 동시에 자체 솔루션으로 독자 성장 동력도 확보하고 있다는 점이 투자 포인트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오라클은 AI 인프라의 게임 체인저로 부상하며 글로벌 패권을 흔들고 있습니다. 그와 동시에 오픈에이아이의 초대형 계약을 통해 클라우드, 데이터센터, 소프트웨어 전반에 걸친 성장 스토리를 열었습니다. 국내에서는 엑셈이 그 핵심 수혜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미 오라클, 삼성 소프트웨어와의 협력 관계를 맺고 있고 실적과 기술력까지 입증하면서 국내 DBMS 시장 점유율 오십오 퍼센트를 사실상 독점하고 있습니다. 투자자 입장에서 전략은 명확합니다. 단기적으로는 오라클 효과에 따라 국내 협력사들의 주가 모멘텀을 노려야 하고 중장기적으로는 AI 인프라 패권 전쟁 속에서 엑셈 같은 핵심 기술 기업이 가진 구조적 성장성을 주목해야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AI 인프라와 클라우드 그리고 엑셈의 기회에 투자 전략에 반드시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AI 시대 글로벌 빅테크 움직임이 곧 한국 시장의 기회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투자 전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